혼자 오셨죠? <laughs> 투어에 시간 늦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게 나야.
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차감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나레이션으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어, 뜬금없이 갑자기 나레이션을 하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편집하면서 보니 시드니에서 멜버른으로 넘어가는 이때쯤에 조금 지쳐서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때 들었던 생각, 그리고 또 지금 드는 생각들을 앞으로의 영상에서 종종 나레이션으로 전해보려고 합니다. 네, 보시는 분들께서 이 나레이션을 마음에 들어 하시길 바라봅니다.
티 에이십팔인데
네, 지금은 시드니에서 멜버른으로 향하는 중이고요. 새벽부터 일찍 비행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 바쁘게 가는 중입니다.
I want to go to airport, domestic, uh, Sydney domestic.
To where, sorry? Domestic airport?
Yeah, yeah.
Yeah, you want to go to platform twenty-three.
twenty-three.
Yeah.
Ah, okay. Thank you.
Okay, so it's just down there.
Yeah.
And if you go straight along, you'll see the lift numbers as you go along.
Yeah. 아, 이렇게 돼 있네. 티 팔인데 플랫폼까지 그거 번호가 아니고
Glenfield, then all stations to Campbelltown.
외국에 나오면 눈치를 되게 많이 <laughs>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하는 것 같죠? 어, 정신없어. Thank you.
저는 이렇게 공항에 일찍 도착해서 좀 여유롭게 시간 보내는 것도 진짜 좋더라고요.
오전이라 하더라도 점점 많아지고, 저가 새벽이라 아무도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 국내선이라 그런지 진짜 많더라고 사람들이. 공항은 항상 최대한 서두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와서 기다린다 하더라도 뭐 사실 만약에 조금 더 시간이 있었다면 몇 군데 더 가볼 수는 있었겠죠. 제가 캐더테일 동물원도 못 가봤고, 제가 워낙 여유롭게 다니기도 했고 막 너무 타이트하게 다니고 싶지는 않아서 되게 여유롭게 있었고.
Thank you. Just turning left, going through the air bridge.
Thank you. Just turning right, going down.
Thank you. 아니, free tram zone을 거쳐서 가려고 하는데 이게 뭐가 tram, free tram zone인지 잘 모르겠네. 뭔가 좀 더 대도시 느낌?
Trams and boasts one of the world's great urban tram networks. Gold in Victoria to become Australia's main financial centre.
Hi. Uh, I reserved the today. So, what time is the check-in time?
Have you stayed with us before?
Uh, my first time.
First time here.
Yeah.
But all rooms are they not ready yet.
Yeah, right.
Uh, they are still cleaning the rooms.
Yeah. 어제랑은 진짜 딴판이다. 어, 엘리베이터에서부터 벌써 향기가 나. 거기 캡슐은 진짜 너무 좁았어가지고. 와. 어, 차가. 여기는 장비 두는 것도 사이즈가 다르네.
네, 여기 멜버른 주립도서관은 실제로도 관광 가이드북에 소개될 만큼 굉장히 아름다운 곳으로 손꼽히는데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굉장히 특이하죠. 어, 저도 그냥 여기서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여기 있는 사람들과 뭔가 함께 좀 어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카페에 가서 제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 이곳 도서관에서 편집을 직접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대신에 좀 어, 거기 아까 그 공간은 너무 조용했어가지고 어, 이렇게 조금 신식의 전기 코드가 있는 곳에서 어, 직접 편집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편집을 마치고 제가 도미토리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어, 이 도미토리가 시설이 좋긴 해도 공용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짐을 챙기거나 이럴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게 되고 소리가 날까 봐. 또 아무튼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도미토리를 예약한 이상 뭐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뭐 각자의 장단점이 있는 거겠죠. 어, 뭐 아무튼 다음날 제가 일찍 나가야 됐기 때문에 하루를 조금 일찍 마감했습니다.
멜버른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근데 하늘이 무슨 노을 지는 것처럼 엄청 예쁘네. 약간 불그스름 해가지고. 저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어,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투어를 신청을 했고 투어가 일곱 시부터 시작이 돼서 조금 아침부터 많이 서둘렀어요. 와, 근데 다들 자고 있으니까 아, 나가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 또 내일부터는 그래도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오늘만 조금 민폐를 끼쳤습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 다들 그런 거 감수하고. 아무튼 투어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차이나타운인데 어, 차이나타운도 아기자기하게 멜버른에 잘 돼 있는 게 좀 예쁘네요. 제가 이 거리를 지나쳐오지는 못했어서. 저는 조이 투어를 신청을 했고 역시나 혼자기 때문에 <laughs> 혼자 다니는 사람 만날 법도 한데 전혀 못 만나요.
이제 대규모 투어다 보니까 가이드분께서 직접 버스 운전도 하고 이제 승객분들을 케어까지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인데, 어, 이렇게 관광 버스만의 <laughs> 그런 매력이 또 있더라고요. 중간중간 퀴즈도 진행하시고 지루하지 않게끔 설명도 잘 해주시고, 어, 그래서 혼자 다니기는 아무래도 이 그레이트 오션로드 투어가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어, 관광객들과 함께 또 가이드님과 함께 이렇게 대규모 투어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혼자 오셨죠? <laughs> 제가 뭐 옆에서 이거 찍어드릴까요? 네, 사진 주시면은 찍어드릴게요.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도 찍어드릴까요? 하나, 둘, 셋. 투어가 대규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 곳에 오래 있기가 조금 어려워서 볼 곳은 빨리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찍어드릴까요? <laughs> 네, 좋아요.
저도 그냥 막 찍어주세요. 좀 어색.
찍으실 거 있으면은 계속 찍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혼자 와가지고 저는
알겠습니다. 저희 불러주세요.
맨날 혼자 여행 많이 했었는데 사진 이렇게 부탁하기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외국인한테 부탁해도 진짜 되게 깔끔하게 찍어주고.
음. <laughs> 맞아요. 팩트로 찍어주셔가지고 너무.
예, 예. 그래서
해가 있는데 비가 와. 음. 코알라 발견하는 꿀팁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웅성웅성거리고 있으면 거기에 코알라가 있는 거래, 가이드님이. 근데 뭐 코알라도 코알라인데 이 산책길이 좋네. 진짜 공기가 너무 좋다 근데.
아, 그리고 이거는 진짜 투어의 꿀팁 중에 꿀팁인데 무조건 버스든 차든 왼쪽에 앉으셔야지 이렇게 바다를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반대쪽에 타면은 바다를 계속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왼쪽에 앉으시는 거 꿀팁 알려드립니다.
Scallop Pie Bakery. 아, hi. Uh, I like to want to uh, scallop pie.
Yeah, the curry or the Mornay?
A morning please. Long black coffee.
Coffee, yeah, what coffee?
Yeah, large size. 뭐 다른 분들 여기 가이드님이 Chinese 뭐를 엄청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대부분 드시러 가셨고, 저는 근데 그런 거는 뭔가 다른 데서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도 유명한 조개 관자살이랑 치즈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먹을 수 있는 어, 참새가 이걸 너무 맛있게 보여. 참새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 후! 조개 관자랑 치즈 소스랑 해가지고 먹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이 파이입니다. 무슨 육즙이 흘러. 음, 진짜 이렇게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관자살이 있거든요. 근데 육즙이 엄청 흘러. 먹기가 힘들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육즙이 엄청 쌓여있어. 비가 와서 아침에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날씨가 지금 너무 좋죠. 춥지도 않아요. 조개 파이를 먹긴 했는데 살짝 부족해서 시나몬 파이를 시켰어요. 먹을 거 달라고 왔나 봐. 아, 깜짝이야. 바람이 진짜 <laughs> 내가 맞아본 바람 중에 와, 진짜 제일 셌어. 내가 맞아본 바람 중에. 아, 콧물 나온 건가? 진짜 날아가는 줄 알았어, 진짜로. 근데 너무 감동적이었고 압도적인 게 있어서 확실히 비디오나 이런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너무 감동적이고 좋았어요. 아, 진짜 좋다. 그냥 뭔가.
투어에 시간 늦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게 나야. 아이고.
이렇게 투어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런 대자연을 보면 늘 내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고민들이 얼마나 작은 것이고 또 작은 것들이 얼마나 위대한 것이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요즘 사실 생각대로 되는 것도 없고 가끔씩 우울하기도 했는데요. 투어를 하면서 다시 한번 열심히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기회가 되신다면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이곳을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 봅니다. 오늘 여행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행하는 차감성이었습니다.
여기가 맛집 중에서도 제일 맛집이라는데 이걸로 밑에 걸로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으면 사오백.
좀 더 해야 될까?